자, 해봐.
자, 오늘은
최종 killcam 누구야?
저 아니에요.
아니에요. 음,
저, 저 지금 방금 골리앗 상태였거든요.
음,
제가 방금 골리앗 상태였는데, 왜? 네. 제가 골리앗으로 못 찍었네요. 아이고야. 제 총이 지금 무슨 총인 줄 알아요?
음.
제 지금 로얄 크림슨 총이거든요. 아씨, 나 꼴등이라.
안 나왔네. 아예 안 나왔지, 지금.
꼴등.
음.
자, 오늘은 팀 데스매치 뭐로 할까? 고철 처리장. 다음 뉴크타운. 제 총은 로얄 크림슨입니다. 로얄 크림슨. 자, 이 총. 로열 크림슨이거든요. 자, 로열 크림슨인데, 자, 로열 크림슨 플러스 팀 데스매치 플러스 고철 처리장 가도록 할게요. 자, 미디어 좀 조정 좀 하고. 지금 저녁 어, 배터리 십오 퍼센트지만 좀 이것만 하고, 네, 저는 공부하고 잘 겁니다. 네, 시작. 아이고야, 제가 벌써 구십구 렙까지 올려놨습니다요. 예? 제가 또 레벨 구십구까지 올려놨습니다요. 주말에. 아니, 주말 말고 맨날 맨날 해가지고 맨날 이렇게 올렸거든요. 오케이, 로얄 크림슨. 아이고야, 로얄 크림슨 오늘도 수고할 게 있니? 저기서 나올 거요? 아닌가? 여기서 나온다. 제, 제 이름에서 이렇게 나왔죠? 네. 사실 제 이름은 이, 이 이름이 아니에요. 사실 이, 이 이름 제 이름 아니에요.
어우, 맞았네.
사실 이 이름은 제 이름이, 이, 이건 제 이름이 아니라, 사실은 썼는데 다 안 돼가지고 그냥, 네, 제 할머니 이름을 썼거든요. 이 칼로 그냥 죽였네. 이거 칼이야, 아빠.
음. 팔 대 육.
칼로, 칼로 뚜시, 칼로 뚜시, 엉덩이, 엉덩이 뚜시.
음.
이거 칼이, 칼 뚜시,
칼이 더 빨라, 왜, 씨. 총보다.
칼 뚜시.
또, 씨. 총. 자, 사실은 제 이름은 이거 아닙니다. 사실은 제 이름 신동명. 기, 김학재는 제 할머니 이름을 그냥 지었고요. 그냥 제가 그냥 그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써봤더니 되더라. 이기고 있죠? 몇 대 몇이야, 아빠?
십팔 대 십.
십팔 대 십? 그럼 이거 있겠네.
음. 어, 세 명 죽였다.
오케이.
음.
헬리콥터 불러야죠. 뚜시 칼.
음.
Now I am a minigun! 원거리 kill! 뚜두두. 얜 조준을 할 수 없어요. 네. 아우, 스텔스 헬리콥터 잘 나왔군. 에이, 어디 갔어, 이것들. 에이. 야, 이 minigun 몇 발, 아, 벌써 사십삼 발인데, 한 대 쏴. 오케이. 두두두, 그, minigun kill. 우! 에이. 에이. 공용 보급품이라도 불러야죠. 야, 스텔스 좀 일 좀 해. 에이, 그, 일 좀 해. 에이, 유에이비 카운터 유에이비. 유에이비 카운터 유에이비다. Good work. 에이.
여섯 개뿐이 안 남았어. 세 개 남았어, 야.
이제 한 명만 남으면 되는데.
하나 남았다, 진짜.
아씨.
<laughs> 다른 애가 죽였구나.
아!
<laughs>
한 번 더 할까?
안 돼, 안 돼. 네가 보급품 안 불러도 헬리콥터.